3, 2, 1. 자, 선생님 몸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이거 위험한 거 아니죠? 이거 몸이 많이 피곤하다는 증거예요. 다음. <clears throat> 다음. 다음 뭐가 있지? 다음은 깍지를 똑같이 낍니다. 똑같이 끼고 마이크 떴다 두고 똑같이 끼고 이거를 위로 올려요. 위로 올려서 10초 셀게요. 10. <laughs> 따라해. 군말 없이 따라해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내려줍니다. 아, 돌리지 말고요. <laughs> 아니.